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자주 가는 커피숍이 있어요. 소라노 커피라는 곳인데요. 카운터석에 혼자 앉아 있는데 옆 옆에 있는 할아버지에게 어느 날 말을 걸어봤어요. 한국 이야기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꽤 친해졌어요. 그러다가 오늘 또 그 커피숍에 갔는데 그 할아버지가 있는 거예요. 저는 옆자리에 같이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었죠. 이미 지난번부터 나는 선교사라고 이야기를 하고 예수님 이야기도 나눴어요. 그래서 오늘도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누는데 그 할아버지는 많은 일본인들이 믿는 불교의 내용에 대해서 말해주었어요. 무슨 일을 했더라도 나미아부타불을 하고 아미다불을 마음으로 믿으면 좋은 곳에 간다고. 예전에 우리 교회에 한 스님이 한국어 통역이 필요해서 온 적이 있었는데 성경의 핵심, 복음의 내용에 대해서 알려주었더니 글쎄 거의 비슷한 내용이네요 라고 했었어요. 이게 그건가? 저는 전도 집회할 때 항상 강조했던 것은 모든 사람은 죄인이고 행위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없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동네 사람들, 특히 우리 동네는 절과 깊이 연결되어 있는 시골 마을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믿고 있는 내용을 보니까 이 사람들도 자기 힘으로 구원받을 수 없다는 개념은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 의지하는 대상이 아미다불이고요. 저는 그 할아버지에게 이야기했어요. 그래도 그 아미다불이 우리 죄를 위해서 대신 죽지는 않았어요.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석가모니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말했죠. 석가모니도 우리 죄 때문에 죽지는 않았다고. 내가 확실하게 구원의 길이라고. 내가 인류의 죄를 대신 지고 죽는다고 말한 분은 예수님 뿐이라고. 제가 그 할아버지랑 계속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어, 불교의 어디에, 어디 어디에서도 다 죄인이라고 얘기해. 어, 나라연의 어느 불교에서도 어, 하나님은 하나라고 해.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면 어, 어디 어디에도 그런 내용이 있다고 하시는 거죠. 그러다가 제가 퍼뜩 한 가지가 떠올라서 물어봤어요. 그런데요, 그 아미다불이 사람들을 사랑한다는 내용이 있어요? 사랑한다고? 그런 건 없는데. 그러면 사람들이 그 아미다불을 정말 사랑한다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랬더니 사랑하고 그런 거는 없는데 그렇게 가까이 할 존재가 아니야. 그런데 그 사랑이란 건 없네. 그거는 기독교에서는 말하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냥 나 좀 좋은 데 가게 해주세요 라고는 하는데 아무 다불이랑은 아무 관계가 없는 거예요. 실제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사랑받는 것도 없고 사랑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저는 할아버지에게 말했어요. 예수님은 할아버지를 사랑한다고. 나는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정말 사랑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일본에는 구십구 퍼센트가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잖아요. 구십구 퍼센트는 하나님의 진짜 사랑, 아가페 사랑을 알지 못하는 거죠. 교토에 백화점 지하에 물건을 사러 갔어요.
사람이 정말 많았는데 거기서 상냥해 보이던 점원이요. 제가 물건을 안 살고 그냥 갈 것 같으니까 어찌 그렇게 차갑게 돌변하는지 인사도 안 하, 안 하더라고요. 우리 인간의 사랑이라는 것은 조건적인 친절이잖아요. 언제든지 싹 하고 변할 수 있는 슬프지만 그런 사랑이고, 그러한 가운데만 있는 그런 일본의 많은 사람들은 그만큼 진짜 아가페 사랑이 절실하게 필요한 곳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의 신선한 사랑을 또 조건적이지 않는 진짜 사랑을 전해주는 많은 사람들이 생겨나기를 소망하고, 저도 또한 메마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많이 공급받아서 그러한 사랑을 전하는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